은밀한 동영상이 유출돼 고통을 받고 있는 여자.
여보세요.
경아야, 나 상민이야.
얼마 전 우연히 만난 동창생에게 전화가 왔다.
나 너랑 할 얘기 없어.
내가 지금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. 나 몸캠 피싱 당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.
같은 처지가 된 동창.
솔직하게 말해. 너 진짜 내 번호 어떻게 알았어?
어떻게든 너 번호를 알아내고 싶어서 경찰인 친구한테 물어봤어. 너밖에 없었던 것 같아. 이러다 내가 죽겠으니까.
민감한 주제다 보니 둘만 있는 장소에서 대화를 이어가는 두 사람.
여자친구와 헤어지재. 그래서 헤어졌어. 넌 어떻게 이겨냈어?
이기긴 뭘 이겨. 남자들 다가오면 항상 의심부터 해. 저 사람은 내 영상 안 봤을까?
경아야, 그거 너 잘못 아니야. 너 잘 살고 있어.
남자의 진심 어린 위로에 여자의 마음은 움직인다.
차 가져왔잖아. 술 좀 깨고 가. 씻을 거면 이거 쓰.
어, 고마워.
지금까지 보여준 모습과 다르게 성공했다는 표정으로 희열에 찬 남자.
올라올래?